이거 트페 쪽으로 살짝 가서 평타 먼저 쳐줘도 돼요. 아이고, 뭐, 야, 용검인데 이게 한 번에 주고. 아, 멘트 벌써 세 번째 쳐야 되네. 어우씨. 아, 제발 이번엔 뽑자. 아, 이번 판은 자, 지금 시즌 끝나기까지가 2주밖에 안 남았는데 프리시즌 들어오면서 이제 연운의 아이템이 바뀌고 티아멧이 사라지면서 좀 미드케인의 이전과 같은 뽕맛이 조금 사라져가지고 이번 판은 이제 진짜 약팔이란 약팔이, 뽕맛이란 뽕맛은 다 끌어모은 침착, 무라마나, 마관신, 티아멧, 수학 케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대 미드는 이번 판은 트페네요. 그냥 1렙 때부터 이렇게 긁어주셔도 괜찮습니다. 1렙 때 생각보다 세가지고 Q로 거리 좁히면서 한 번씩 슥슥 긁으면은 스택도 쌓고 딜교도 이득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죽을 가치는 충분하지.
이거는 플래시 너무 늦게 썼죠. 고민도 안 하고 썼어야 돼요. 케인 딜 1렙 때 엄청 세. 1렙 때 케인보다 센 친구 내가 거의 본 적이 없어. 이게 킬각이야가 나올 정도로 바로 킬각 나옵니다. 딜이 말이 안 돼서 챔프 자체가. 이러면 초반부터 스택도 달달하게 쌓았고 선템은 티아멧 가줄 건데 아까 전에 제가 말할 때 마관신까지 같이 섞어 넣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마관신은 이제 그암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패시브 자체에 마법 딜이 있어가지고 마관신에 가게 되면은 처음에 때릴 때 딜을 조금 더 우겨넣기가 좋아요. 그래가지고 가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암 전에는 신발을 뽑지 않습니다. 최대한 티아멧과 마나문에 먼저 뽑아줄 거예요. 마나문의 스택도 빨리 쌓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작은. 이제는 근데 지금 니달리 오면 제가 좀 위험할 수 있어가지고 상대 정글 위치 조금만 생각하면서 압박해주는 게 좋겠죠. W를 이렇게 쓱쓱 긁어주고 최대한 라인만 밀고 로밍 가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라인 클리어 엄청 빠르거든요. 그냥 이렇게 라인 밀고. 트페가 라인 클리어 절대 못 따라오죠. 그냥 Q 두 번이면 거의 모든 라인 클리어가 다 끝나버리니까. 이거 이렇게 라클하고 아랫 무빙을 쳐주는 것보다는 그냥 일단 라인 계속 쭉쭉 밉시다. 트페가 뭐 저랑 맞딜을 이제 해줄 일도 없어서 트페 스펠 다 빠진 거에 만족을 하죠.
제잘거리는 연주야.
아, 맞아. 그리고 지금은 현재 일반 게임 new meta 영상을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미드케인을 쓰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도 랭크에서 썼었는데 이제 만약 정말 랭크에서 쓰실 거면은 숙련도를 확실하게 쌓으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는 이제 뭐 자유랭크 정도에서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이아에서도 사용을 했었지만 예전에는 저는 워낙 미드케인을 많이 했었고 많이 즐겨 했었기 때문에 썼던 거라 이거는 제가 좀 약팔이 스타일로 마나문의 딜을 조금이라도 더 늘려서 공격력 올리려고 침착까지 들어준 거고, 평소에 실전 룬은 침착도 괜찮긴 한데 제가 유튜브에 케인 영상 되게 많이 올려놨거든요. 띄엄띄엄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티아멧은 사실 라클용이 아니야. 케인한테 티아멧은 거의 스킬 같은 느낌이죠. Q 티아멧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딜 한 번 더 우겨넣기 이런 식으로 그냥 Q 사이에 티아멧을 딜을 한 번 더 넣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커서 초반 킬이 많이 나와야 케인이 좀 더 힘쓰기가 좋긴 한데 뭐 꼭 그러지 않아도 사실 괜찮아서 그냥 이렇게 라인 밀어놓고 이번 턴 bottom 살짝 볼만하죠.
나이스. 요, 이거 그냥 갈게요. 가서 이거 그암 스택 마무리한다는 느낌으로 레오나 확실하게 잡아주고. 어차피 저 버틸 수 있거든요. 궁도 있어서 궁 타서 한번 어그로 빼주고. 아, 아깝다. 근데 그럼 숨이 안 쉬어져. 이 케인 할 때 가장 화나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미드를 하던 정글을 하던 저는 이렇게 정말 그 평타 한 대로 안 쌓일 때가 정말 너무 화가 납니다, 진짜로. 아, 그니까 이거 프리라도 써서 한 대라도 더 때렸어야 돼 이럴 줄 알았으면. 아, 아직 개불편해. 그러니까 맨날 남아요. 이상해. 라이엇이 일부러 일어나 싶기도 하고. 이거는 그냥 무라마나 타이밍에 그냥 집 가서 그암 완성시키죠. 마나문에 뽑고 바로 미드 뛰어서 라인 받은 다음에 이거 그암 턴부터는 그냥 무조건 돌아다니면서 풀면 돼요. 자, 변병립의 꿀팁대로 요 타워 앞쪽에서 변신해서 최대한 이거 민병대 효과 길게 받아줍시다. 바로 라인 복귀하면은 라인 거의 안 타겠네요. 자, 이번 턴부터 이렇게 일단은 그암 케인의 엄청 큰 장점이 라클이 엄청 좋아요. 미드 케인의 장점이. 얘야 얘야 얘야.
난 무적이다.
이게 딜뽕 맛입니다. 이게 그암 턴부터 이 맛에 하는 거예요. 이 맛에. 탈론이었으면 이거 WP QI평까지 다 써야 되죠. 플래시까지 써가지고. 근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다. 이것도 W Q 티아멧. 티아멧이 이래서 좋아. 부족한 딜까지 채워 넣어주잖아. 이거 bottom 띄워줄만 하죠. 이거 물려가지고
도망칠 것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W를 못 맞춰도 <laughs> 어차피 마무리돼요. 라인은 이뻐가지고 그냥 안 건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네요. 이게 그러니까 그암 전은 탈론이 확실히 좋아요. 그건 맞아. 그암 전은 탈론이 훨씬 좋은데 그암 턴부터는 솔직히 그암보다 좋은 암살자 거의 없죠. 그암 뽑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미드에서.
아르키는 이미 끝내.
이거 이 타고 따라가면 쫓아갈만 하거든요. W 예측해서 W야. <gasps>
뛰고 있습니다. 정말 시간 전력된
저게 죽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laughs> 자, 이제 약팔이 1단계 끝났죠. 마나문에. 자, 이제 2단계 약팔이 마관신까지. 자, 여기 패시브 효과 읽어보시면은 챔피언에게 입히는 모든 피해 29%를 추가 마법 피해로 입힙니다. 이 효과 하나 때문에 마관신 가서 딜뽕을 조금 더 채워주는 거예요. 와, 가나 안 가나 큰 차이까지는 안 느껴지겠지만은 딜이 들어갈 게 몇십이라도 더 들어가요. 그게 생각보다 엄청 커. 그리고 보시면, 그리고 제가 돌아다니면서 CS를 다 챙기면서 돌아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미드케인은 라인 손해를 거의 안 봤죠. CS만 보셔도. 나이스. 이거 트페 쪽으로 살짝 가서 평타 먼저 쳐줘도 돼요. 아이고, 뭐, 야, 영겁인데 이게 한 번에 주고. 아, 근데 이게 마관신이, 아, 진짜 뽕맛이 있어. 이거 마관신 아니었으면 절대 한 번에는 안 터졌을걸? 평타 한 대 더 쳤어야 됐을걸? 내가 아까 말했지, 딜 몇십 더 들어가는 거에 분명 차이가 있다고.
어차피 저 한 번에 안 터지거든요. 궁으로 레오나 궁 씹어주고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유미. 나이스. 이게 케인 유미지. 자, 이제 유미 잠시 납치해가지고 유미 데리고 다니면서 하나씩 잘라 먹어줄게요. 케인 유미가 진짜 좋아요. 하나씩 잘라 먹고 다니기가. 까불고 다니면은 상대팀 알아서 깨갱합니다. 이게 무라마나 케인 하실 때는 특히 더 mana가 넘치기 때문에 유미 지속력 이용해가지고 유미 지속력 유지력 이용해서 계속 터트리고 다니는 게 되게 좋아요. 이거 유미와 함께라면은 피해주고? 못 피했는데 그래도 <laughs> 으아! 아니 개사기라니까. 이거 버텨진다니까? 흘려져요. <laughs> 아, 이걸 어떻게 살아. 또 유미 달고
빛은 죽음에 있어.
최대한 어그로 끌면서. 자, 이거 다음 이쿨에 한 번 더 들어가면 돼요. 이쿨 천천히 기다렸다가 레오나 W 끝나고 레오나한테 궁 써서 한번 핑퐁 해주고.
빛을
와! <laughs> Oh my god! 이 맛에 미드케인 못 끊는다고. 와, 속이 너무 시원해. 아니 그냥 그 턴에 이 뽕맛 때문에 못 끊어요. 그냥 이런 느낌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도 재미 제대로 봤다 이번 판에. GG. 다 사라졌는데? 그냥 큐티하멧에 피 이 정도 달아. 잘 큰 앨리스가. 1,000원짜리 앨리스가 방금 W 큐티하멧에 다른 피 보셨죠? 평타도 안 들어간 거야 방금. 스턴도 빠졌죠? W 안 맞춰도 돼. 어차피 잡아요. 어차피 잡아. 내가 무조건 이긴다 했죠? 진짜 딜뽕에 취하고 또 취하는 마관신 무라마나 침착 그암케인. 그거 피해도 죽는다. 평타 큐티하메. 불치는 암살 안 될 것 같은데? 뭐 안 될 것도 없네요. 뭐 안 될 것도 없네. 들어가시고요. 이거 하나 잘랐을 때 계속 바론 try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톡? <laughs> 오, 짜릿해. 엘씨. <laughs> 아, 진짜 뭔 딜이냐 방금은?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